우리로 하여금 끝도 없이 유튜브를 시청하게끔 만드는 유튜브 알고리즘은 과연 어떻게 만들어진 걸까요? 그리고 왜 유튜브에서는 추천 시스템에 대해서 명확하게 알려주지 않는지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작은개발자입니다. 여러분들도 검색이나 추천 영상을 통해서 작은개발자의 영상을 보게 되셨을 텐데요. 이게 어떻게 작동해서 우리가 만날 수 있게 된 건지 정말 신기한 것 같아요. 유튜브 알고리즘 신이 우리를 만나게 해주었습니다. 유튜버이자 개발자 입장에서 이 알고리즘이 어떻게 만들어지고 적용되는지 정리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유튜브 추천 알고리즘이 과연 분석이 가능할지부터 이야기해보겠습니다. 우리는 바둑을 아주 잘 두는 에이아이인 알파고가 어떻게 바둑을 잘 두는지 이해할 수 없습니다. 딥러닝을 통해서 발달된 알파고의 고차원적인 접근은 인간의 두뇌로는 따라갈 수 없기 때문에 이런 알고리즘의 디테일을 이해하려는 노력은 무의미합니다. 유튜브 추천 알고리즘도 딥러닝 기술이 활용되어 학습되고 추천을 해주지만 다행히 우리는 유튜브 알고리즘을 예측할 수가 있습니다. 그 이유는 유튜브 추천 알고리즘에는 개발한 사람의 의도라는 것이 들어가 있기 때문이에요. 알파고에서는 사람의 의도가 들어가기가 어렵습니다. 단순하게 바둑에서 이겨야 된다는 목표만을 가지고 있으니까요. 알파고는 어떤 방법을 써서라도 이 룰을 지키면서 최종적으로만 이기면 됩니다. 유튜브 알고리즘은 조금 다릅니다. 바둑보다 더 복잡한 시스템이기 때문에 알고리즘을 만들 때 사람이 개입해서 조건과 목표를 지정해주기도 합니다. 알고리즘과 에이아이는 그 안에서 만들어지고 작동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사람이 어떤 의도를 가지고 만들었는지를 파악하면은 알고리즘이 어떻게 움직일지 우리는 예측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유튜브 추천 알고리즘을 만드는 사람이라고 생각해보세요. 여러분들은 어떤 의도를 가지고 만드시겠어요? 기본적으로 유튜브는 기존의 채널 평가와 새로운 영상에 대한 시청자의 반응을 분석해서 좋은 영상을 추천해주게 됩니다. 사람들이 유튜브에서 더 많은 영상과 광고를 보면서 시간을 최대한 소비하게끔 만들어져 있습니다. 하지만 이것이 유튜브 추천 알고리즘의 전부는 아닙니다. 예를 들어 유튜브의 인기 컨텐츠 순위에는 유튜브 오리지널 컨텐츠를 우대합니다. 티비 방송국에서 만들어진 영상은 연예인도 나오고 퀄리티도 더 좋기 때문에 조회수도 더 잘 나오고 순위도 더 높을 것 같지만 유튜브에서는 유튜브만을 위한 컨텐츠가 만들어지기를 바라기 때문에 최소 오십 퍼센트 이상은 유튜브 오리지널 컨텐츠를 순위에 올리게 됩니다. 그리고 유튜브 앱을 실행시켰을 때 유튜브의 새로운 기능을 먼저 보여줄 때도 있습니다. 틱톡이나 인스타그램에서 볼 수 있는 새로 영상이나 현재 라이브 방송 중인 영상, 커뮤니티 기능 등 이런 기능들은 비록 사용자들이 그렇게 선호하지 않고 수익 창출도 되지 않는다 하여도 새로운 시도를 하기 위해서 일부러 화면에 보여주어 추천을 하게 됩니다. 유튜버들은 새로운 기능이 있으면 일부러라도 이런 기능들을 써보셔야 돼요. 또한 자극적이거나 논란이 많은 컨텐츠는 조회수가 많이 나올 수 있지만 유튜브라는 미디어와 컨텐츠의 가치를 손상시킬 수가 있습니다. 에이아이라면 데이터 수치만 보고 이러한 컨텐츠들을 추천해줬을지도 몰라요. 하지만 사람이 만든 알고리즘은 인간의 윤리를 적용하여 추천해서 제외를 시킵니다. 그리고 구글은 유튜브를 통해서 돈을 벌어야 하기 때문에 수익을 창출하는 채널을 선호하기도 합니다. 그래야 유튜브라는 서비스가 지속 가능할 수 있으니까요. 수익 창출에 부적합한 컨텐츠로 분류되면 추천되기가 어려울 거예요. 간단히 말해서 유튜브 채널을 만들고 유튜브 추천 알고리즘의 선택을 받으려면 유튜브가 원하는 대로 눈치껏 잘 따라야 합니다. 작은개발자 채널에 광고가 붙고 채널 멤버십을 하려는 이유는 저의 욕심보다는 유튜브의 마음에 들어서 더 많은 사람들이 채널을 알게 되고 정보를 얻을 수 있게 하려는 저의 마음입니다. 어떤 게 유튜브가 원하는 것인지 알기 어렵다면 이미 잘 나가는 채널이나 영상을 참고하시면 됩니다. 이 채널들이 바로 유튜브가 원하는 방향대로 영상을 만들고 채널을 운영하여 알고리즘의 선택을 받아 살아남은 사람들이거든요. 저는 부끄러워서 잘 못하지만 전문 유튜버들이 모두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을 늘 말하는 것도 그러한 이유 때문입니다. 참고로 구독과 좋아요보다는 알람 설정이 채널 성장에 훨씬 더 큰 영향을 미칩니다. 누적된 구독자는 의미가 없는 경우가 많지만 알람 설정은 영상이 올라왔을 때 푸시 메시지를 날리면서 조회수를 단기간에 급등하게 만들어서 좋은 컨텐츠의 영상으로 추천될 수 있게 합니다. 알람 설정을 통해 사용자가 유튜브 앱을 한 번이라도 더 실행하도록 도와주는 채널이 있다면 유튜브가 좋아할 수밖에 없을 거예요. 이런 식으로 유튜브가 어떤 채널을 좋아할까 생각하는 게 리버스 엔지니어링이고 라이프 해킹일 겁니다. 여러분 아셨죠? 알람 설정을 부탁드립니다. 알람 설정 말고도 외부 사용자 유입이 되는 경우가 또 있는데요. 커뮤니티 사이트나 페이스북, 카톡에서 유튜브 링크를 통해 사용자가 영상을 보게 되는 경우입니다. 유튜브 입장에서는 신규 사용자가 생겨나고 유튜브를 한 번이라도 더 실행시켜 주어 다른 서비스에서 사용자를 뺏어올 수 있는 좋은 기회이니 이런 영상과 채널에 후한 점수를 줄 겁니다. 이렇게 알고리즘은 유튜브를 만든 개발자의 다양한 의도를 반영한다는 것을 알게 되었으니 알고리즘이 어떻게 만들어지는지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람들이 유튜브 앱을 실행시켰을 때 열 개의 영상 목록을 본다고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들이라면 어떤 영상을 추천해 주실 건가요? 이건 꼭 개발자가 아니더라도 논리적인 생각이 가능한 사람이라면 생각해 볼 수 있는 문제입니다. 저라면 한 사십 퍼센트 정도는 구독하고 있는 채널의 최신 영상을, 삼십 퍼센트 정도는 제 취향에 맞는 새로운 채널의 인기 영상을, 이십 퍼센트 정도는 우리나라에서 대중들이 좋아하는 영상을, 십 퍼센트 정도는 그냥 랜덤하게 추천해 줄 것 같아요. 그런데 유튜브 알고리즘은 이렇게 간단하지만은 않습니다. 제가 구독하고 있는 채널만 해도 사백 개가 넘어가는데 그 중에 다시 네 개의 영상만을 추려서 추천해줘야 한다면 또 골치 아픈 고민이 시작됩니다. 우리나라 대중들이 좋아하는 영상도 정치 관련 영상만 잔뜩 있다라고 하면은 저는 싫어할 거예요. 또 저는 사람들이 최신 영상만을 선호하리라 생각하는데요. 또 어쩔 때에는 칠 년도 더 된 영상을 보여주어 추억여행을 시키기도 합니다. 이렇게 복잡하고 다양한 상황에 대응하기 위해서는 제가 생각했던 것처럼 주먹구구식으로 한 번에 추천 규칙을 만드는 게 아니라 기존의 알고리즘에서 계속 새로운 기능과 예외를 추가해 나가면서 발전해 나가게 됩니다.
이렇게 복잡한 알고리즘을 개선하는 방법으로는 A B 테스트가 있습니다. 개발자가 새로운 아이디어를 생각해서 가설로 만들고 기존의 알고리즘을 업그레이드 시킨 후 새로운 알고리즘 A가 기존의 알고리즘 B보다 사용자를 더 만족시킬 수 있는지 비교하여 확인하는 것이죠. 우리가 모르는 사이에 유튜브 사용자들의 극히 일부만을 대상으로 새로운 알고리즘을 테스트해보고 결과를 얻습니다. 새로운 알고리즘 A가 성능이 더 좋다는 것이 숫자로 증명이 되었으면 모든 사용자에게 새로운 알고리즘을 적용하게 됩니다. A B 테스트라는 것은 매우 단순해 보이고 작은 규모로도 할 수 있지만 이러한 A B 테스트를 잘하는 곳은 많지가 않습니다. 테스트를 할 수 있는 시스템의 구축과 왜곡 없이 결과를 분석하는 것이 쉬운 일이 아니거든요. 자신있게 A B 테스트를 상시로 하면서 데이터 기반 결정을 내린다고 말할 수 있는 회사는 많지 않을 텐데요. 우리나라에서는 쿠팡 정도가 이러한 일을 잘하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이렇게 추천 알고리즘이라는 게 꾸준히 개선되고 추가되다 보니까 구글러도 정확하게 이게 어떻게 작동된다, 간단하게 단정지어서 이야기할 수 없는 것입니다. 이러한 알고리즘은 첫 화면 영상 목록, 순위 목록, 추천 영상 목록, 영상 끝 다음 영상 등 다른 화면에서 모두 다른 기준을 가지고 적용됩니다. 이 정도가 우리가 유튜브 알고리즘에 대해 알고 대응할 수 있는 모든 것일 거예요. 유튜브 알고리즘에 대해 잘 안다고 알고리즘을 속이기 위해 여러 가지 시도를 해볼 수도 있을 텐데요. 예를 들어 유튜브 로또라는 채널을 만들고 영상에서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고 댓글로 이메일 주소를 써두면 추천을 통해서 한 명에게 노트북을 지급한다고 하는 겁니다. 이 채널은 조회수나 댓글 참여율이 높기 때문에 대박이 날 것 같아요. 수백만 조회수를 달성해 광고로 돈을 번다면 한 명한테 상품으로 노트북을 주는 것은 쉬운 일일 거예요. 하지만 이런 행위는 유튜브가 원하는 방식은 아닐 거예요. 이미 이런 것은 누군가가 시도해 봤었고 유튜브 알고리즘은 이러한 예외를 발견하고 추천해서 제외하도록 만들어 두었습니다. 노란 딱지를 붙여서 광고 수익을 얻지 못하게 하기도 하고요. 우리가 유튜브 알고리즘에 대해 걱정하고 의심하는 거의 모든 부분은 우리보다 더 많은 데이터와 경험을 가지고 백 배는 고민을 더 많이 했을 유튜브 개발자들이 고민을 끝냈고 문제가 없도록 만들어 두었습니다. 유튜브에서 성공하고 길게 가려면 유튜브 의도를 최대한 파악하고 좋은 채널과 컨텐츠를 만드는 것만이 방법입니다. 제가 유튜브에 다니는 것도 아니면서 이러한 것들을 알 수 있었던 것은 크리에이터 인사이더라는 유튜브 공식 채널을 구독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제가 영어를 잘해야 아이티 정보를 얻을 수 있다고 했었죠. 여기서는 유튜버들을 대상으로 유튜브 알고리즘이 어떤 의도를 가지고 만들어졌는지를 알려줍니다. 막구독을 하면 왜 안 좋은지, 채널의 주제는 왜 하나여야 하는지, 영상 출시 이후에 썸네일이나 타이틀을 바꿔도 되는지, 영상을 얼마나 자주 올려도 되는지, 유튜버들이 평소에 궁금해하는 많은 질문의 답변을 명확하게 해두었습니다.
유튜브를 연구하고 아무리 예측하고 경험을 한다 하더라도 이 알고리즘을 만든 유튜브 개발자들이 직접 말해주는 것이 보통은 더 정확할 거예요. 그런데 많은 유튜버들이 유튜브 스튜디오에서도 소개되고 있는 이 채널의 존재를 모르고 있는 것 같아요. 우물에서 벗어나는 좋은 방법 중 하나는 직접 오피셜한 정보를 소비하는 겁니다. 이렇게 공부를 하다 보니까 작은개발자 채널이 더 빠르게 성장할 방법을 하나 찾아내었습니다. 그건 바로 채널에서 개발 강의를 올리는 거예요. 무료 개발 강의는 기본적으로 공부하고자 하는 사람들을 확보하기가 쉽고 영상 길이가 길며 시리즈로 꾸준히 봐야 되기 때문에 유튜브에서 채널에 대한 평가를 쉽게 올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저는 그렇게 하고 싶지 않아요. 긴 영상을 만들기에는 다른 일들을 하느냐 언제나 시간이 부족하고 지금은 모두가 쉽게 볼 만한 다양한 개발 주제를 다루고 싶거든요. 채널이 지금 작을지 몰라도 지금도 여러분들과 충분히 재밌게 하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제 마음이 언제 또 바뀔지 모르겠지만요. 알고리즘도 알고리즘이지만 유튜브는 역시 자기가 하고 싶은 대로 꾸준히 하는 게 최고인 것 같아요. 이렇게 오늘은 유튜브 알고리즘에 대해 이야기를 해보았는데요. 추천 알고리즘을 이해하고 만들기 위해서는 어려운 논문을 보면서 학문적으로 연구를 해보아야 될 때도 있지만 단순하게 목적이 무엇일까를 고민해보는 것도 좋은 것 같습니다. 모든 알고리즘과 코딩은 어떤 문제를 풀기 위해 만들어진 것 뿐이고 여러 가지 접근 방법이 있을 수 있기 때문이에요. 개발보다는 좀 더 기획과 운영에 가까운 이야기였을 수도 있었는데요. 대략적으로 유튜브 알고리즘에 대해 다시 한번 생각해 볼 수 있었던 기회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긴 영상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여기까지 작은개발자였습니다.